제사를 아무리 열심히 지내도 조상의 덕을 못 보는 것 같다, 이렇게들 <laughs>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제사를 아무리 열심히 지내도 덕을 못 보는 게 아니라 나는 덕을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자, 내가 우리 덕에 이거 방송에서 우리 부모님 말씀을 많이 하는데, 우리 엄마는 종갓집 종부예요.
네.
우리 일 년에 열네 번 이상을 제사를 지냈어요. 근데 우리 엄마는 어떻게 지낸 줄 아세요? 진짜 돈이 없을 때도 가장 좋은 과일을 사서 시장을 봐갖고 지금도 현재도 그 연세에도 땅에다 안 내려놔.
어, 어,
어른들 잡술 거라고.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음식을 귀하게 하는 걸 알아요. 덕을 못 봤다가 아니라 우리 엄마 하시는 말씀 계속 말씀, 그래도 선영덕 봤다고 하세요. 어떤 부분에 자손들이 안 좋을 때 그래도 귀인들이 나타나서 살려줬어. 제사밥이랑 굿하고 틀려서 굿은 당장 느껴지게끔 신령님의 힘을 빌리는 거고, 제사는 내 조상님한테 지극정성 음식을 바치는 거야.
네, 네,
그러면 어떻게든 도와주거든. 나는 덕 못 봤다는 사람들은 그분들한테 그분들이 잘 못 느낀다든가 아니면 그분들한테 문제가 있지 않을까.
네.
자, 제사. 제사 언제 지내요? 돌아가신 날 지내요? 돌아가시고 난 저, 돌아가시기 전, 전날로 지냅니까?
돌아가신 날.
아니요, 전날이에요. 제사 안 지내봤지. 예를 들어 돌아가신 분이 십오일 날 돌아갔으면 십사일 날이 제삿날입니다.
제사, 예,
언제? 십사일 날 밤 정각 열두 시에 제사를 지내요. 열한 시 반부터.
네,
전날이에요.
예.
근데 왜 전날인지는 아나 모르겠네. 그게 전날이 아니야 사실은. 십오일 날 돌아가셨으면 가장 경건한 마음으로 가장 첫 시간에, 첫 시간이 뭐야? 열두 시가 넘으면 그 다음 날이죠? 열두 시가 넘으면 그 다음 날이잖아. 십사일 밤 열두 시면 그 다음 날로 들어가잖아. 맞죠? 첫 시간에 음식을 바치려고 그 전날 제사를 지낸 거야. 근데 요새는 제사를 어떻게 지내요? 밤 아홉 시도 안 돼서 여덟 시도 안 돼서 지내버려.
음,
아, 조상님이 배고파 죽겠어.
음.
<laughs> 그죠?
그렇게 지내면 이제 헛제사 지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?
그렇게 지낼 수도 있어. 자, 우리는 원래 열두 시에 지내, 우리는 제사를 하도 많이 지내니까 알아요. 열두 시, 열한 시부터 지냈다고, 열한 시부터 지냈다고. 그러면 이 제사 시간을 옮겨야 되자. 이제 바쁜 세상이니까 제사 시간을 초저녁으로 당기려면 삼 년 전에 고해야 돼. 삼 년 전에 이제부터는 언제까지만 이렇게 이 시간에 지내고 언제부터는 몇 시에 지내겠습니다. 제사 상 차릴 때마다 속으로라도 꼭 일러야 돼요.
음,
그래야 조상님들이 아 그렇구나. 그래서 그 시간에 와서 잡수는 거야. 제사 얘기 나와서 말을 말해줄게요. 또 덕을 왜 못 보냐. 어느 날 큰형이 제사를 지냈다가 큰형이 안 지내다고 그래갖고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제사를 지냈다가 여기서 안 지낸다 그래갖고 어느 날 딸이 지내. 이거 조상님이 밥 어디 가서 먹어야 되지?
음.
엄마야, 엎었다. 어, 조상님이 어디 가서 밥을 먹어야 돼요?
혼선이 좀 올 것 같습니다.
원선이 오는 게 아니라 못 가요. 살아있는 사람들도 이사 갈 때 어떻게 돼요? 벌써 미리 집 알아보고 애들한테 다 일러주고 하죠. 돌아가신 분도 똑같아. 아까 말한 최하 삼 년은 고해야 되는 거야. 내가 이 차 저차 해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합니다. 자, 제사를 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돌아가시고 삼 년 동안은 제사상을 따로 봐요.
네.
삼 년이 지나고는 합해요, 부부는. 자, 근데 그거는 이제 정해진 거니까 어른들한테 굳이 고하지 않아도 합해지는 걸 알아. 옛날에 어른들이 그렇게 합했으니까. 근데 지금 애들은 모르잖아, 솔직히.
네.
그러면 미리 언제까지 이 제사를 모시고 언제부터 이렇게 옮기겠습니다. 이거 꼭 고해야 돼. 근데 고하지 않아, 사람들이. 어떻게 덕을 봐요? 자, 또 제사에 음식을 뭘 올려 뭘 올려 서로 싸우잖아. 싸울 필요 없어요. 제사는 우리 집만의 법이야.
음,
제사라는 게 뭐냐면 생전에 계셨을 때 좋아했던 음식들, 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들만 올리면 되는 거야. 그분을 위해서니까.
음,
근데 다른 것들을 왜 하냐. 제삿날 당사자만 오시진 않거든.
음,
다른 분들도 같이 오신다고.
음.
이해됐어요?
네.
그래서 진짜 제사 지내본 분들은 아는데 상 위에 잡술 분들 거 차리고 이 상 밑에다 큰 양쟁에다 밥을 많이 해서 숟가락들을 꽂아 놓는 거야.
네.
우리 잔치 벌릴 때 남들 이렇게 밥 주듯이.
음,
제사는 지극정성으로 지내야 된다. 마음에서.
음.
마음에서 지극정성해야 돼. 그리고 제사를 지내면서 덕 보려고 제사 지내는 게 덕이 있을까? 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.
맞습니다.
그죠?
맞습니다.
그냥 생전에 그분을 위해서, 생전에 계셨던 그분을 그리기 위해서.
당연한 거죠. 음.
제사라는 의미는 어른들 밥을 올리면서, 돌아가신 분 밥을 올리면서 그때라도 형제들끼리 보고 우애를 다지는 거야. 옛날 얘기도 하고. 어른들은 그걸 좋아할 거니까 제사를 지내고 덕이 없는 사람들은 아마 형제간에 우애가 없을 거야. 내가 볼 때는. 질문에 답이 됐나요?
네, 너무 좋습니다.
응.
<laughs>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